And I got this soda, Remy Boyz that know us. Fast money, no slow.
정극인의 가사 상춘곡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작품은 조선 전기에 쓴 가사입니다. 조금 이따 바로 나오겠지만은 제일 처음에 쓰여진 작품이다 라는 견해도 있어요. 그걸 우리는 다른 말로 효시라고 하죠. 자, 정극인은 단종이 죽자 정치에 대한 미련을 버리고 고향인 태안입니다. 태안에 내려가 살았는데 이 작품은 이때 지어진 것이라고 봅니다. 이 작품에서는 자연 속에서 봄을 맞이하는 자연 친화적인 삶과 소박한 가운데 즐거움을 누리는 안빈낙도의 삶이 잘 드러나 있다. 그래서 이러한 상춘곡의 특징은 송순의 면앙정가로 이어져서 강호가도, 즉 자연 속에서 응가하는 삶을 사는 노래를 라는 어떤 시풍을 형성했다라고 보면 돼요. 상춘곡을 가사의 효시, 최초의 작품으로 보는 견해도 있는데 너무 잘 썼어. 써도 너무 잘 썼어요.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이건 최초는 아니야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도 있고요. 근데 지금 발견된 기록을 봐봐. 그럼 이건 최초야 라고 하는 사람도 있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작품은 가사입니다. 가사는요, 형식적 특징이 제한이 없어요. 길어요. 그래서 요거는 다른 가사에 비해서는 좀 짧은 편이긴 하지만 그래도 많이 길기 때문에 전문을 읽고서나 하는 거는 조금 무리가 있고 바로 해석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홍진에 묻힌 분내 이내 생에 어떠한고, 홍진에 묻힌 분내 이내 생에 어떠한고, 딴딴딴 딴딴딴딴 다다다다 다다다다, 세 글자 네 글자 네 글자 네 글자. 기본적으로 삼 사조 사 사조 사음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홍진의 홍진, 속세죠. 미진, 여염, 여항 같은 말입니다. 번거로운 세상에 묻힌 분들이여, 이내 생에, 생애라는 말이 나오면 생활, 라이프라고 해석을 하세요. 그게 정확해요. 자, 속세에 사는 사람들이여, 나의 생활이 어떠한가? 옛사람 풍류에, 풍류 운치, 멋에 미칠까 못 미칠까, 미칠까 못 미칠까, 이건 미친다는 거죠. 옛사람들의 풍류와 나의 풍류가 거의 삐까반짝 또이 또이 뭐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화자가 자신의 풍류가 옛사람에 미칠 수 있다는 자부심을 보여주고 있다. 천지간의 남자 몸이 온 세상에 남자로 태어난 사람이 나만하니 하건만한, 나만한 사람이 많지만은, 이때 하건만한 기본형은 하다예요. 하다는 많다, 크다, 가운데 뭐 이런 의미예요.
산림에 묻혀있어 산림 자연이겠죠. 그렇죠. 홍진하고 대조적 공간이라고 보면 됩니다. 지락을 말할 것인가? 지극한 즐거움을 말할 수 있겠는가? 더할 나위 없는 즐거움을 말할 수 있겠는가? 모르는 것인가? 더하죠. 산림에 묻혀있어 지락을 모르겠는가? 이렇게 되는 거예요. 안단 얘기겠죠? 설의법입니다. 수관목을 벽계수 알패 두고, 수관목이라고 하는 것은 몇 칸짜리 안 되는 초가집을 얘기합니다. 물론 화자가 있는 집이겠죠. 그 화자가 있는 집이니까 화자의 공간이 되겠네. 일이라고 쓴 거 보니까 이도 있겠다. 자연과 속세의 경계 역할을 한다. 벽계수라고 하는 건 시냇물을 가지고 표현한 거라고 보면 돼. 앞에 두고 소나무와 대나무가 울울리에, 리자는 송리자야. 울울리에 울울창창 창창 울울 울울창창 약분의 방 울창이죠. 매우 울창한 속에 풍월주인 되었구나. 누가? 내가. 그래서 화자의 자부심이 나타나고 있다. 소동파 내지는 소식의 적벽부라는 시에 나오는 표현으로 청풍명월을 자신의 것으로 알고 있는 사람, 즉 자연을 즐기는 사람을 풍월주인이라고 한다고 했습니다. 자, 그래서 자기 자신을 자연을 즐기는 사람이라고 표현한 거다라고 보면 되겠네요. 자, 소동파의 적벽부에 나오는 표현이라고 했으니까 인용이겠죠. 근데 이 작품 내지는 고전 시간은 인용이 너무 많아요. 굳이 다 얘기하지 않아도 고사라든가 사람 이름이라든가 이런 게 나오면 전부 다 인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서사. 자연에 묻혀 사는 즐거움. 화자는 지금 어디에 있다? 수관모옥. 엊그제 겨울 지나 새봄이 돌아오니, 새봄 계절적 배경이죠. 도와 행화는 복숭아꽃과 살구꽃은 리자가 아까 송리자랬어요. 석양 속에 피어있고 저녁 햇빛 속에 피어있고 시간적 배경이 되겠네요. 녹양방초는 푸른 버드나무와 버드나무 양자예요. 꽃다운 푸른 새우 중에 새우 가랑비입니다. 푸르도다 시각적 심상이죠. 칼로 재단, 가위를 칼로 잘라냈는가, 붓으로 그려냈는가, 붓으로 그림을 그리듯이 정말 뭐한 거야? 그렇지, 아름다운 거죠. 대구법이고 설의법입니다. 조화신공이 조물주의 신비로운 능력이 물물마다 온갖 사물, 여기서는 자연이 되겠어요. 봄날의 자연마다 헌사롭다, 야단스럽다. 자, 여기까지는요, 봄경치를 묘사한 것으로 대구법이고요. 나머지는요, 그것에 대한 화자의 정, 정서죠. 감탄을 보여주고 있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수풀에 우는 새는 춘기를, 춘기? 봄의 기운을 못내 이기지 못하여 소리마다 교태를 부려요. 그러면 이때 새는 우는 새야? 아니죠. 감정이입이죠. 왜? 화자도 기분 좋아하고 새도 교태를 부리잖아. 그러니까는 결국은 교태로다라고 하는 표현을 통해서 감정이입, 화자와 대비되는 대상 뭐 이런 거 아닙니다. 본사 일. 봄의 아름다운 경치, 춘경이 되겠습니다. 물아일체연이 자연과 내가 하나이니 물심이려 혼융일체 주객일체 흥이야 다르겠는가. 십이는 사립문입니다. 사립문에 걸어보고 정자에 앉아보니 이제 어디로 왔어? 정자죠. 아까 어디에서? 수관목에서 정자로 뭐 한 거야? 공간의 이동. 소요 음영하여 천천히 거닐며 나지키 읊조리면서 산속에 있는 하루가 조용하고 쓸쓸한데 왜? 이건 외롭다 이런 개념이 아니라 혼자서 여유를 즐기는 거라고 보면 돼요. 한중진미, 한가로움 속에서의 진짜 참다운 즐거움을 알리 아는 사람이 없어서 혼자로구나. 다른 사람들이 오지를 않는구나. 그래서 쓸쓸하긴 하지만 나는 뭐야? 한중진미 상태이다. 본사 이 봄의 흥취, 춘흥. 이봐 이웃들아, 니웃들아, 이웃들아. 내적 청자고의 대화 부르는 거죠. 산수구경 가자스라. 산수구경 자연이겠네요. 가자스라 가자꾸나. 청유형이죠. 왜? 좀 전에 봤잖아. 혼자니까 좀 그렇긴 했어. 어? 결국 사람들에게 말을 건네는 방식으로 시상을 바꾸고 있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답청을 한 오늘하고 욕기난 내일하세. 아침에는 재산하고 나중에 조수하세. 답청 봤어요. 욕기 봤어요. 채산 봤어요. 조수 봤어요. 어? 아침에 채산하고 나중에? 오, 노노노노노 아니야. 저녁에. 요거 별표. 나중에라고 해석하지 않습니다. 아침 저녁입니다. 그렇게 외워야 돼요. 자, 대구법 되겠습니다. 딴딴딴딴 따다다다 딴딴딴딴 따다다다. 문장 같죠? 음. 본사스 산수구경 권유. 갓 괴어 발효시켜 익은 술을 갈건으로 걸러놓고 꽃나무 가지 꺾어 하나 둘 술잔술을 세어가며 먹으리라. 풍류를 즐기고 있는 거네요. 한 잔 먹고 꽃 하나 둥둥둥 띄우고, 한 잔 먹고 시냇물에 둥둥둥둥둥 띄우고, 자연 속에서의 풍류.
이와 비슷한 표현이 정철, 송강 정철의 장진주사에도 나온다 라고 보시면 돼요. 화풍이 건듯불어 녹수를 건너오니 부드러운 봄바람이 건너오는 거예요. 수평적 움직임이죠. 청향은 잔해지고 낙홍은 떨어지는 꽃잎은 오세져요. 그러니까 이거는 뭐예요? 수직적인 움직임이죠. 그러면서 나하고 홍이, 잔하고 향이 하나가 되죠. 자연의 몰입이면서 물화 일치가 되겠습니다. 향, 후각적이죠. 홍, 시각적이죠. 그 다음에 대구법 이렇게 보시면 돼요. 준중은요, 술독 아니에요. 술독이 비었거든 날 다려 나에게 말하여라. 소동 아이에게 술집에 술이 있는지 물어서 어른은 막대 짚고 아이는 술을 메고, 그렇지? 어른이 술 메고 아이가 막대 짚긴 좀 그렇잖아, 그지? 장유유서. 미음 완보하야 나직히 흥얼흥얼거리며 천천히 걷는 거예요. 앞에 나왔던 소요음영과 같은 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시냇가에 혼자 앉아. 아, 어디에 앉아? 시냇가에 혼자 앉아. 공간의 이동이네요. 쫙. 쓰리가 되겠습니다. 명사 좋은 물에, 물은 물, 워터, 흐르는 물이겠죠. 맑은 물에, 깨끗한 물에, 좋다, 맑다, 깨끗하다는 뜻이에요. 잔을 씻어 부어들고 청류를 굽어보니 떠오는 것이 뭐로다? 도화 복숭아꽃이로다. 자, 여기서 도화는요, 도연명이 쓴 도화 원기를 떠올리게 하면서 이 도화 원기에서는 뭐가 나오죠? 그렇죠. 무릉도원. 그래서 무릉이 빠지는 거예요. 이상향, 이상세계, 자연. 무릉이 가깝도다. 저, 외, 산, 너 들이 거기인가? 술과 풍류죠. 그러면서 자기가 있는 곳을 뭘로 보고 있어요? 무릉도원으로 보고 있는 거예요. 송간, 소나무 사이 좁은 길에 두견화를 붙이들고, 두견화 맨날 헷갈리더라고요. 진달래꽃이에요. 붙이들고, 붙잡아들고, 봉두에 급히 올라가. 아, 어디로 올라가? 봉두. 봉두가 뭔데? 봉우리 꼭대기. 공간의 이동, 포. 구름 속에 앉아보니 자기가 무슨 신선이야? 신선이야. 천촌 만나기 곳곳에 버려있네, 버려있네, 펼쳐져 있네. 높은 꼭대기에서 마을을 보니까 마을이 쫙 마치 성냥갑 놓은 것처럼, 마치 뭐, 어, 라이터 놓은 것처럼, 아, 라이터? 하여튼간에 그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연하일위는 안개와 노을과 빛나는 햇살은 자연입니다. 대한민국은 금수강산이라고 하죠. 이때 금수는 짐승이 아니에요. 비단이에요. 수나, 수놓은 비단을 펼쳐놓은 듯 엊그제 검은 들이, 검은 들 겨울 들판이에요. 봄비에 유여하구나. 유여 거꾸로 읽어봐. 뭐야? 여유롭구나. 남아 넘치는구나. 이렇게 봅니다. 엊그제 검은 들이 봄비에 유여할자. 계절의 변화로 겨울 들판이 봄 기운이 완연해졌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본사 오 산봉우리 꼭대기에서 본 봄의 모습.
공명도 날 끼우고 부귀도 날 끼우니, 공명? 당연히 부정적인 거죠. 끼우고가 뭐지? 꺼리고 꺼려하고. 아, 공명이 나를 꺼려하고 부귀도 나를 꺼려하니, 에이, 공명하고 부귀가 날 꺼려하겠어? 그건 아니죠. 내가 싫어하는 거죠. 주객도치예요. 청풍명월 외에 청풍명월 당연히 이거는 긍정이겠다. 맑은 바람과 밝은 달, 자연이다. 적벽부에 나오는 구절이다. 아까 처음 시작할 때 청풍명월의 주인을 우리가 풍월주인이라고 그랬죠? 그거 생각하시면 돼요. 어떤 친구가 있겠는가? 자연친화 설의법이고요. 단편우왕, 가난한 생활 속에서 후트내음, 헛된 생각, 뭐 공명과 부귀를 아니하니, 부귀공명 필요 없어요. 난 지금 살 거예요. 이 가난 속에서 그냥 살 거예요. 자, 단편우왕이라고 그랬잖아. 단편우왕이라고 했으니까 가난, 안빈낙도, 아무타, 백년행락이 이만한들 어찌하리. 백년행락, 자신의 삶을 이렇게 표현했다라고 보면 돼요. 자신의 생활에 대한 자부심과 만족감이 드러나고 있다. 설의법이고요. 마지막 행은 시조의 종장처럼 삼, 오, 사, 사의 형태로 끝나고 있다. 이런 걸 우리는 뭐라고 한다? 정격가사 라고 합니다. 결사, 안빈낙도, game over, 딩동댕 이렇게 되시겠습니다. 자, 전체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서정가사고요, 양반가사고요, 정격가사다. 마지막 삼오사사 생각하시면 됩니다. 서리, 대구, 직유 등 다양한 수사법이 사용되고 있다. 엄청나게 많이 사용되고 있어요. 봄의 완상과 안빈낙도이다. 일단은 수사법부터 먼저 봅시다. 표현상의 특징을 한번 볼까요? 먼저 대유법. 산림이라든가 풍월주인이라든가 청풍명월, 자연을 나타내는 거죠. 어떤 속성을 통해서, 부분을 통해서 전체를 표현하는 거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대구법, 도와 행화는 석양 속에 피어있고 녹양방초는 새우 중에 푸르도다. 요게 해당하겠죠. 다음에 의인법, 칼로 말하는가 붓으로 그려내는가. 조화신공이 그렸대요. 말이 돼? 자연인데 청풍명월 외에 어떤 친구라고 써요. 그러니까 이것도 의인법 되겠죠. 상징법, 청류 떠오나니 도화로다. 이때 도화, 도화는 도화, 원기, 무릉, 이상향, 요게 바로 상징법이 되겠습니다. 다음에 직유법, 자, 뭐뭐인 듯, 뭐뭐처럼, 뭐뭐같이, 즉 금수를 펼쳐놓은 듯, 이렇게 되겠죠. 다음에 설의법, 청풍명월 외에 어떤 벗이 있사올 거 있겠는가 라고 하는 것이 이제 여기서 설의법이 나왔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주제는 봄의 완상과 안빈낙도고요. 좁은 공간에서 수간 모옥서부터 넓은 공간, 꼭두기까지, 봉두에 올라가는 까지 확장이 되고 있으면서 대립공간을 설정해서 주제의식을 드러내고 있다. 특징 두 개를 같이 봅시다. 같이 보고 들어가는 게 낫겠네요.
자, 여기서는 크게 두 개, 홍진이라는 공간과 산림이라고 하는 공간, 이 두 개의 공간으로 나타나죠. 중간에 뭐가 있었죠? 수관목이 있었죠. 일단 홍진, 속세, 벗어나야 할 공간이고요. 마지막 부귀와 공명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수관목, 풍류생활의 즐거움을 드리고 있어요. 풍월주인이죠. 그래서 여기가 대립적 공간이다 라고 보시면 돼요. 자, 산림은 지락, 자족의 공간이면서 풍류의 공간이다. 그래서 화자는 이쪽으로 이렇게 지향, 나아가고 있다 정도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떻게? 일단 수관목이죠. 수관목에서 정자로 가요. 정자에서 봄경치에 도취 빠집니다. 그리고는요, 시내가로 가죠. 시내가에서는 자연에 몰입하고 여기가 이상향이 아닌가 무릉도원이 아닌가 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 다음에 봉두에 올라가서 안빈낙도로 만족을 하죠. 아모타 백년행락이 이만한들 어찌하리 라고 하면서 자기 만족을 하고 있다. 완전히 산림에서 푹 빠졌다 정도로 이해하면 될 것 같아요. 그런 점에서 볼 때 이 작품은 시상이 좁은 공간에서 넓은 공간으로 진행되며 속세와 가까운 세계에서 점점 점점 어디로? 산림의 세계, 자연으로 진행되고 있다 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지금까지 정극인의 가사 상춘곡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And I got this soda, Remy Boyz that know us. Fast money don't slow.